팔백에 칠공칠공이 안보실장 번호라는데 맞습니까?
그 제 번호 아닙니다.
아, 아닙니까?
예.
그러면 안보실 보좌관실 혹시 번호입니까?
아니요, 그 제가 알기로는 저희는 사자로 시작하는데.
그렇습니까?
예.
그러면 비서실장님께 여쭐까요? 비서실장님 팔백에 칠공칠공 번호이십니까?
처음 듣습니다. 예.
처음 듣습니까?
예, 예, 예.
말씀 잘 하셔야 됩니다.
네네네네.
왜냐하면 이미 청와, 대통령실에 있는 여러분들의 명함을 통해서 모든 번호들은 다 기자들에게도 가 있을 겁니다.
그 번호를 제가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명함에 다 적혀 있기 때문에.
네네네. 지금 말씀하신 그 번호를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음, 근데 어쨌든 비서실장님 번호는 아니다.
네.
비서실장님 번호도 아니고 안보실장님 번호도 아니고. 그러면 대통령인가요?
그 대통령실의 전화번호는 기밀상 외부로 유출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.
음, 확인할 수 없다는 얘기.